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입니다. 오늘은 벌써 20번째 강좌예요. 여러분 설 지났는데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제 한 가지 변화점이 생겼어요. 사실 제가 캐드를 유튜브 시작한 거는 포트폴리오를 만들기 위해서였어요. 제가 2년 전 귀금속 가공 기능사를 준비하면서 캐드에 너무 재미를 느껴서 취업을 하고 싶은데 이제 아무래도 기술직이다 보니까 신입은 정말 취업시장에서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곳에 직장을 다니면서 저녁에 학원도 다니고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해서 아웃풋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번 정말 좋은 기회로 캐드 쪽 실무직을 맡게 돼서 취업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포트폴리오 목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이제 제 강의를 듣고 이제 도움을 받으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이제 있으시기 때문에 종종 업로드도 계속 할 겁니다. 네, 더 퀄리티가 좋아지는 거 한번 지켜봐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저희 평원터치 작업을 해볼 건데요. 화면에 보시고 계신 디자인 그대로입니다. 엄청 심플한 이런 디자인이죠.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난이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쉽게 쉽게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평 원터치로 가져왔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이거 한 거는 지우고요. 다시 시작할게요. 쉐이드로 바꿔주시고 저희 반지처럼 프론트에서 서클 그리고 시작할 거예요. 10.5 서클, 10.5 서클을 그려줍니다. 해서 offset으로 1.3, 1.3 안쪽으로, 방금 그린 원 안쪽으로 클릭. 다시 한번 서클, 이번에 쿼드점을 잡고요. 안쪽 쿼드점을 잡고 5.5, 지름 5.5 입력해주시고 원을 만들었고요. Polyline 선택하셔서 프론트에서 여기 이제 방금 그린 원 바깥쪽 점 있죠? 뻗어나가는데 이렇게 만나는 점, 가장 바깥쪽에서 만나는 점을 클릭하시고 얘 미러 할게요. 미러해서 Shift 누르시면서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클릭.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trim 해서 지워나갈게요. 이렇게 똑같이 요 선들만 남기고 다 trim해서 지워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polyline을 만들어서요. 여기 mid quad점, mid quad점 잡고 직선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서클, 오늘 서클 정말 많이 그리죠? 방금 그린 라인에 이제 mid점을 잡으시고요. 서클을 세 가지 사이즈 만들 건데 하나는 0.7, 다시 0.9, 다시 1.7 이렇게 세 가지 원을 만들어줬습니다. 세 가지 원들 중에 바깥쪽에 두 개 선택하셔서 바로 돌출을 하겠습니다. Extrude Curve 양쪽 yes 하시고 0.45, 0.45 이렇게 돌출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안쪽 커브 잡고 얘도 돌출할 건데 얘는 0.9 이렇게 해줬습니다. 가장 큰 원이랑 여기 아까 큰 몸통 있잖아요. 얘만 잡고 이제 반전 숨기기를 해줬고요. 모두 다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바로 잠글게요. 하나는 지금 잠가진 상태고 하나는 이렇게 살아있는 커브예요. 이렇게 옮겨보시면 얘는 잠근 거, 얘는 풀려져 있는 커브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trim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요 선들만 남겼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 J 바로 join 해주시고요. 잠금 개체에 이제 바꾸는 명령어 버튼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얘도 trim 해줄게요. 얘는 이렇게 요 모양대로 trim을 해주시고요. 다 선택하시고 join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잠금 해제를 하시고요. 모두 잠금 해제를 하시고 얘 몸통 이제 돌출할 건데 두께를 여기서 줄 수 있는 건데 이제 1을 하겠습니다. 총 2mm가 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돌출을 해줬고 숨긴 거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숨긴 거를 해제했고요. 이제 10 커브 요거 맨 큰 거, 큰 커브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 커브가 잡히지가 않네요. 하나 만들게요. 다시 mid에서부터 시작하는 선을 만들고 얘 돌출을 할 텐데 여기 quad점, 여기 quad점 보이시나요? 여기 해서 이렇게 돌출을 해줬어요. 지금 이렇게 돌출해줄 때 이 선을 그대로 돌출해주는 게 아니라 offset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offset을 0.5로 바깥쪽으로 0.5를 해주신 다음에 얘를 돌출, Extrude Curve 돌출하셔서 아까랑 똑같이 여기 점, quad end라고 표시되는 이 점을 잡으시고요. 차집합을 하겠습니다. 차집합, 얘 클릭, 요거 아까 방금 돌출한 거 클릭해서 이제 오픈되어 열릴 수 있도록 요게 공간을 준 겁니다. 그 다음에 Extract Surface로 해서 Surface를 한번 이제 추출할 거예요. Extract Surface 여기 이쪽 면을 추출할 거고요. 선택했으면 엔터, 선택 반전 숨기기로 얘만 남길게요. 얘만 남기고 Offset Curve on Surface, 여기 있다. 요거 선택하셔서요.
요거 선택하시고 0.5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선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이제 상, 좌, 우 이렇게 밑에만 빼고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만들어줬고 컨트롤 A에서 trim, 방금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없애주면 돼요. 아래는 빼고 여기 양옆에랑 위에 이렇게 해줬고요. 커브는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지우시고 Offset Surface를 하겠습니다. Offset Surface. Offset Surface 얘 클릭하시고요. Enter, Solid, No, 방향은 안쪽으로 여기 Flip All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움직이죠? 안쪽으로 들어오는 surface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방향은 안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격은 0.4 해서 이렇게 만들어줬고 이거 속파기 하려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게 한 거고요. 이제 얘는 지워줄게요. 다시 한번 Offset Surface, 이번에는 Solid Yes, 방향은 똑같이 안쪽으로, 두께는 1.2 하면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돼요. 네, 그러면은 숨긴 거 다 해제해서 가지고 오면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안쪽 속파기 중량을 줄여주기 위한 속파기용을 만든 거고요. 요거를 이제 mirror해서 대칭을 해보겠습니다. 대칭해서 이렇게 바로 차집합을 하면 안 돼요. 여기 부분이 이제 겹치기 때문에 우선 서클을 하나 만들고 지름 0.5, 이거는 요거로 한번 위치를 좀 옮겨 볼게요. 이쪽으로 해서 간격 띄우기용 커브 서클을 만들고 polyline을 선택하셔서요. 0에서 시작하고 왼쪽은 요거 요쪽 원 바로 지나가는 선에 클릭, 다시 한번 얘는 방금 그린 0.5 지름 원 있죠? 그 기준으로 클릭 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trim을 하겠습니다. Trim 전체 선택 그냥 하시고 요거 방금 그린 선을 기준으로 요거는 자를 거예요. 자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랐고요. 요거 부분이 좀 잘리긴 했는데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 잘랐더니 방금 요거 보시게 되면은 안쪽이 이제 뚫려 있어요. solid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막아줘야 되는데 캡을 써서 막아주겠습니다. 캡 입력하시고 선택하고 엔터 하면은 요렇게 뚫려져 있는 부분이 막히게 돼요. 이거 설명드리려고 숨겼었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럼 뚫려 있겠죠? 얘도 캡 막아줍니다. 캡으로 막았으면은 저희 요거 속파기를 해줘야겠죠? 두 개 클릭, 요거 바깥쪽 면 두 개 클릭, 안쪽 면 두 개 클릭해서 요렇게 안쪽 예쁘게 파져 있는 거 확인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서클을 하나 그릴게요. 프론트에서 0 엔터 7.9, 지름 7.9 하시고 offset 0.5 바깥쪽으로 해줄게요. 요거 그 용이에요. 그 귀걸이 침 만드는 라인이고 지금 스플릿으로 활용해서 하시고 포인트 키시고 이렇게 한 요 정도 해서 커브를 잘라줬어요. 요거 필요 없는 거 날리시고 얘 침 만들어야 되니까 파이프로 만들게요. 이제 둥근 파이프 활용해서 만들 거고요. 귀걸이 침 두께 여러분 아시나요? 피어싱은 1.2mm고 일반 귀걸이는 0.8이거든요. 0.8 입력하시고 이렇게 귀걸이 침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방금 차집합 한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귀걸이 침이 침범했거든요. 요거 rotate로 돌려서 위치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Rotate, 이렇게 rotate 여기 봐가면서 이쪽 면 봐가면서 적당한 위치에서 클릭. 네, 이렇게 해줬고요. 제일 안쪽 원 요건 선택이 쉽지가 않네요. 많아서. 요거 안쪽 제일 안쪽 solid 있잖아요. 이거랑 바깥쪽 요 몸통이랑 컨트롤 G 해서 그룹을 해주겠습니다. 그룹을 했으면 이거 숨기기 하시고 얘도 그냥 지워주시고 숨기기를 해줬다면은 polyline 다시 선택하셔서요. 여기 이거 헷갈리니까 지우고 원, 여기 도넛 모양 원 있죠? 쿼드 쿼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스플릿 실행 해서 잘렸죠? 요 클릭하면은 잘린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 검불 이용해서 빨간색 화살표를 클릭하시게 되면 값을 입력해서 이제 대칭을, 아니 대칭이 아니라 직교 모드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0.3을 입력해서 0.3 이렇게 편리하게 옆으로 이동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어줘야 되는데요. 캡으로 우선 막아준 다음에 두 surface를 우선 뚫린 부분을 이렇게 막아주고 밑에 쪽만 이제 이어줄 건데 Extract Surface 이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Extrude Surface 활용해서 이 surface를 돌출할 거예요. 여기까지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고요. 숨기기 취소해서 이제 다 한번 가지고 왔어요. 여기 곡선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요 모양 아이콘이 있거든요. 이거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프론트에서 따라 그려보세요. 이게 한 높이는 1.5 지점 정도 클릭, 아니다. 점을 클릭하셔서 위로 뻗어나가면서 1.5 위로 뻗어나가서 클릭하면 요렇게 돼요. U자 형태의 이제 포물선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이제 가로는 한 0.2, 3? 이 정도 해서 클릭해서 요런 이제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End end 이어서 join, 컨트롤 J join, extrude curve해서 돌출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차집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회전 살짝 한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데리고 올게요. 이 용은 이제 귀걸이 침이 여기에 똑딱하고 이제 조립이 돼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걸리게 하는 그런 용도로 홈을 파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커브만 이동이 됐네요. 다 선택하시고 가지고 올게요. 다시 요렇게.
이제 또 너무 많이 파다 보면은 제품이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하시고 차집합을 할 건데, 차집합 당연히 귀걸이 침에서 이걸 빼야겠죠? 침 클릭, 얘 클릭해서 홈을 파줬어요. 지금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다시 polyline 클릭하셔서 여기 뒤에 라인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라인을 만들었고 얘 라인 만든 거를 파이프로 지름은 0.4로 줄게요. 0.4, 0.4 해서 파이프를 만들었고, 이거 top view에서 살짝만 1D로 늘릴 거예요. 요 정도? 이렇게 통통하게 좀 이제 늘린 다음에 이것도 차집합을 해주겠습니다. 차집합 클릭, 얘 클릭, 엔터, 얘 클릭, 엔터 해서 이렇게 파줬어요. 이제 아까 홈 판 것도 있고 여기 홈 판 것도 있고, 이게 이제 똑딱거리는 원터치가 이제 걸릴 수 있도록 홈을 준 거고, 우선 커브가 너무 정신없으니까 select curve에서 layer 하나 이제 change object layer 하면은 바뀌거든요. 이제 커브 이제 요걸로 이렇게 숨겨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숨겨주시고 커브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거 그룹한 거를 만약에 저희가 귀걸이를 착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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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을 뚫어준 거고, 여기 부분에 맞물릴 게 살짝 이렇게 회전해서 보면은 요거 홈과 요 홈이 이제 원터치의 키포인트죠. 이제 똑딱거리면서 잠가줄 수 있는 장치예요. 그리고 이거를 출력할 때는 살짝 떨어뜨려서 출력을 하시고 조립을 하시면 돼요. 이제 줌을 뽑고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nder까지 돌리고 이제 저희 마무리를 할게요. 컨트롤 A에서 Change Object to Layer 했고 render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완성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기본 원터치 링이고요. 여기에다가 오링 하나 모델링을 추가로 해서 이제 거기에 펜던트나 이런 거를 달 수도 있겠죠. 여기에 각인을 한다든지 큐빅을 세팅한다든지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 원터치 귀걸이는 정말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가장 심플한 디자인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나중에는 심화 과정으로 다른 디자인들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정말 라이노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분들이라 생각해요. 혹시라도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인스타 계정도 들어와 주세요. 더보기란에 아이디는 적어두겠습니다. 네, 오늘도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